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어제 일본판 중앙일보 보도인데요. 주일 한국기업연합회에서 일본에 보호복 삼천 벌을 기부했다는 뉴스입니다. 이에 대한 야후 댓글 반응 추천순으로 보시죠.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한국이 일본에 진 빚, 무상자금 공여 팔십팔억 달러, 미상환금 약 천억 달러, 일본 국민은 잊어서는 안 됩니다. 현재 한일 관계를 생각했을 때 일본인 중 기부를 원하는 분이 얼마나 있을까요? 기부 운운하기 전에 국가로서의 약속을 지키고 빚을 변제하고 사과를 한다 등 당연한 일을 하고 나서 언급해주기 바란다. 기부받는다고 이만큼 복잡한 기분을 느끼게 하는 상대가 있을까? 가능한 한 자제해 주었으면 하는 생각이 아무래도 앞서네. 속셈이 훤히 들여다 보이므로 가능하다면 반환해 주었으면 한다. 나중에는 아무런 감사도 없었다라는 말을 들을 게 뻔해. 죄송하지만 솔직히 기포할 순 없습니다. 뭔가 대가를 요구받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설마 화이트 국가를 요구받으면 강하게 거부하고 지금보다 더 거리를 두도록 합시다. 한국이 아니었다면 솔직히 받아들이고 고맙다는 인사를 전할 수 있겠지만 지금까지 일본에 대한 태도를 생각하면 생색을 내면서 대가를 요구할 것 같아 순수하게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주일 한국 기업 직원들은 당연히 일본에서 진료를 받는다. 신세를 지는 곳을 위해 하는 일은 결국 자신들에게 도움이 된다. 국가의 원조인 것처럼 보도하는 자세가 불쾌하다. 진심으로 고맙다고 말하기는 참담한 나라. 지진 때 일본이 한국의 모금은 금방 잊었다며 교과서 검정에 일본의 명칭인지 따위의 문제를 들어 일본 망해라 했다는 소식이 알려진 것 기억하세요? 이쪽은 부흥하느라 그럴 상황이 아닌데도 불필요한 불씨를 마음대로 만드는 것에 어이가 없었습니다. 언제든 어른스러운 대응을 뭐라 말하든 거의 한국 측 책임이니까 이렇게 혐오감을 주는 나라는 없어. 이 나라의 경우 보상 요구가 두렵다. 그리고 방호복 스펙은 괜찮은가요? B급품을 보내놓고 생색을 내는가? 솔직하게 고마워요. 그렇다고 이에 따라 다른 현안에 대해서는 저희 쪽에서 타협을 하지 않을 것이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의의 기부라면 일부러 자국 미디어를 통해 기부하고 상대에게 감사받았습니다. 적인 어필은 하지 않습니다. 만약 대만이라면 단 한 장의 입마개로도 매우 기쁜 기분이 듭니다. 마음이 통하기는 쉽지 않아요.
화이트국 승격을 위해서 필사적이겠지만 아무리 도덕에 호소하는 이 정도로는 레이더 조사, 조약 파기, 위안부, 징용에 의한 명예훼손 문제가 보상될 리 없어. 이 모든 문제를 일본이 납득할 수 있는 형태로 해결하고 한국의 책임으로 되돌려 놓았을 때가 최소한의 출발선일 것이다. 일본인들의 신뢰는 그쪽과 다르게 그만큼 무거워. 일본에서 기업 활동을 계속하고 있는 것에도 위화감을 느끼고 기부도 속마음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인 일본 국민의 의견이다. 필요 없다고 사양할 수도 없고 곤란하네. 이야, 곤란하다. 반납해주면 좋겠다. 상식적으로 호의는 고맙게 받는 법, 속마음이 없다면 말인데 일단은 순순히 받아서 보관이 필요하겠죠. 대가를 말하면 반품이나 구입 지불을 해야 한다. 대가는 신약과 스와프일 것이다. 동일본 대지진 때도 기부의 대가를 요구하거나 생색을 냈던 한국, 한국과 관계가 되면 반드시 뒷맛이 개운치 않다. 거절해야 한다. 돌쇠 한마디. 이야, 단 하나도 없네요. 이럴 줄이야 알았지만 이렇게까지 놀라울 따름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